과일나무 전정에는 크게 세 가지 작업을 합니다. 첫째는 솎음전정, 필요없는 가지를 솎아내어 제거하는 일입니다. 두 번째는 절단전정입니다. 가지의 한 부분을 잘라내는 것입니다. 이 둘은 전정가위나 톱을 하죠. 또 하나 하는 일은 가지를 유인하는 것입니다. 복잡한 곳에 있는 가지를 빈 공간으로 휘거나 세워진 가지를 눕히는 경우입니다. 가지를 눕히는 일은 주로 새순들인데 내년에 열매를 열릴 가지를 눕혀야 열매가 달릴 꽃눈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어느 과수를 전정하더라도 수없는 가지를 정리해도 모두 이 세 가지 중 하나입니다. 이 전정활동 세 가지를 본 영상에서 모두 얘기하기는 어렵고, 또 전정도 겨울전정, 여름전정, 또 필요에 따라 봄전정, 가을전정도 있는데 그 전정 때마다 목적이 다소간 다릅니다. 저는 겨울전정 때 가지를 왜 솎아내어야 하는지, 어떤 가지를 솎아내어야 하는지, 또 그 가지를 왜 제거해야 하는지를 비교적 구체적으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이유를 알아야 이 과수에도 적용하고 저 과수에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역마다 전정법이 다소 다르긴 해도 전정하는 목적이나 잘라내는 이유는 모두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가지를 제거하는 작업이 바로 솎음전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능숙한 전정기술자는 앞의 세 가지 활동을 함께 하지만 전정을 처음 하는 분은 일단 제거해야 할 가지를 제거하고 다음에 다른 활동을 하면 알기가 쉽습니다. 가지를 제거하는 목적은 그 가지가 필요 없거나 오히려 과일을 생산하는 데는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가방 크다고 공부 잘하지 않는 것처럼 가지가 굵다고 가지가 많다고 탐스러운 과일이 주렁주렁 열리지 않습니다. 초보 과수농은 같은 과수라도 가지를 많이 두고 전문 농부는 가지를 많이 남기지 않습니다. 가지가 필요 이상 많으면 햇빛을 가리고 농약 방제를 해도 가지마다 농약이 침투하지 않습니다. 열매가 열릴 결과지를 필요 이상으로 두면 작은 과일만 열리죠. 필요 없이 솎아내긴 하지만 그 이유에 대한 생각도 다릅니다. 어떤 곳에 나온 가지는 제거하고 다시는 그 자리에 새싹이 안 나왔으면 하는 곳도 있고, 지금 이 가지는 제거해도 이 자리에 새로운 싹을 받아 앞으로 이용했으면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자의 경우는 그루터기 없이 싹 잘라내어 다시는 싹이 올라오지 않고, 후자의 경우에는 한두 눈을 남기고 자릅니다. 새싹은 묵은 원가지에서도 나오긴 하지만 주로 눈이 붙어 있는 곳에서 잘 나옵니다. 앞으로 새싹이 나와도 이런 모양으로 자라기 위해서는 아랫눈을 남기고 잘라야 하며, 자르는 방향도 여기 빨간 선처럼 비스듬히 잘라야 합니다. 그래야 나오는 가지가 모양이 바릅니다.
만약의 경우 이렇게 윗눈을 남기고 자른다면 이 눈은 곧장 위로 자랍니다. 이처럼 추를 따라 휘어도 모양이 이처럼 부자연스럽습니다. 좋은 가지가 못됩니다. 이렇게 솎음을 하고도 뒤에 싹을 다시 내는 이유는 지금 이 가지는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가지의 방향이 맞지 않을 경우도 있지만 가지가 너무 굵기 때문인 경우도 있습니다. 1번 가지와 2번 가지의 굵기 비는 3대1 이하여야 합니다. 그보다 더 굵다면 언젠가는 갱신해야 합니다. 자잘한 가지야 이렇게 모두 따질 수 없지만 주관과 주지, 주지와 부주지 사이 관계는 이처럼 확실해야 합니다. 이렇게 주관형으로 키우는 나무도 주관과 주지의 굵기 비는 똑같이 3대1 이하여야 합니다. 만약 주지보다 부주지가 3분의 1보다 더 굵거나 주지가 주관보다 3분의 1 더 굵다면 우량한 과일이 열리기 어렵습니다. 지금까지는 솎아내어야 할 가지 중에서 장차 새로 가지를 받아야 할 곳에 눈을 남기고 자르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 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어떤 가지들을 솎아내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솎아내어야 할, 즉 제거해야 할 가지는 뭐니뭐니 해도 도장지입니다. 도장지란 위로 쭉 곧게 향하는 가지로 제거해야 할 가지 중에서 80 내지 90%에 달하니 도장지만 잘 제거해도 80%는 전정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도장지는 이름 그대로 도장, 멋대로 자란 가지입니다. 이 도장지는 농부는 싫어하지만 나무는 힘차게 자라려면 꼭 필요합니다. 농부는 과일을 달고 싶지만 나무는 무조건 자라기 위하니 생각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나무가 자라려면 가지를 직립으로 세우고 꽃이나 열매를 달지 않고 마구 자라야만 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되면 과일 구경을 못하죠. 이 도장지들은 왜 생기느냐 하면 전정을 할 때 가지를 마구 잘라낼수록 나무는 수세를 회복하기 위해 이렇게 힘찬 가지를 마구 뻗습니다. 또 나무를 많이 눕힐수록 도장지를 많이 냅니다. 도장지는 주로 가지 등에 나서 위로 곧장 자라는 가지입니다. 그대로 두면 햇빛을 다 가리고 바람이 통하지 않으니 병도 더 많이 생깁니다. 특별히 눕혀서 일반 가지로 삼지 않으려면 모두 제거합니다. 이렇게 직립으로 힘차게 자라는 가지에는 꽃도 열매도 열리지 않고 과일 수확을 바라는 농부에게는 무용지물 방해가지입니다. 세워진 가지라고 모두 도장지는 아닙니다. 복숭아 가지 중 여기 힘차게 자라는 가지를 보면 꽃눈도 없습니다. 이건 확실히 도장지입니다. 그러나 여기처럼 세워져 자라는 가지라도 연약하게 자라는 이 가지는 꽃눈이 많이 나 있습니다. 이건 그대로 두어 과일만 달리면 저절로 숙여집니다. 도장지가 아니라 결과지입니다.
다음 솎아야 할 가지는 바퀴살 가지입니다. 리어커 자전거 바퀴살처럼 두 가지나 세 가지가 같은 세력으로 나서 자라는 가지입니다. 그렇지만 주지나 부주지에서는 중심되는 세력지가 있어야 가지가 힘차게 자랍니다. 자라면 앞에 힘차게 자라는 도장지는 무용지물 제거 대상이지만 여기 주지 부주지는 뼈대이니 튼튼하게 계속 힘차게 자라야 합니다. 여기 부주지는 많은 결과지를 달고 있으며 양분이 원활히 잘 흘러야 열매가 탐스럽게 굵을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이 부주지 끝은 세워주어야 양분이 잘 흐르고 가지의 세력이 유지됩니다. 이 끝가지에는 과일도 달지 않습니다. 여기처럼 부주지 끝이 삼지창처럼 여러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계속 뻗으려면 중심 가지 하나를 두고 나머지 경쟁하는 가지는 제거합니다. 과수를 키워보면 나무처럼 주종관계가 위계체계가 뚜렷한 것은 없습니다. 다음 제거 대상은 내향지입니다. 보통 가지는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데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가지가 있습니다. 벌려놓은 개심형 나무에서 안은 비워두어야 햇빛도 통풍도 잘 됩니다. 햇빛도 못 보고 안으로 향한 가지는 좋은 열매가 맺릴 리 없죠. 방해만 되니 제거 대상입니다. 다음은 배면지입니다. 등에 난 도장지도 너무 잘 자라 열매도 맺지 않고 쓸모없는 가지이지만 이 배면지는 그 반대 방향인 배에 난 가지인데 이놈은 자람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양분 흐름이 너무 나빠 가지도 자라지 않고 열매도 허약합니다. 보는 즉시 제거합니다. 마지막으로 측지에 난 좋은 결과지어도 너무 복잡하면 그중 나쁜 것은 제거합니다. 가지가 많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나중 적과에서 힘이 들고 우량한 과일로 가지 않습니다. 복잡해서 속는 가지는 그 상황에 따라 전정하는 사람이 의도에 따라 다르므로 여기에서 설명을 생략합니다. 지금까지 얘기를 정리하면 본 영상은 솎음 자름 유인 중 가지를 제거하는 솎음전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거할 가지는 첫째 도장지, 둘째 바퀴살 경쟁지, 셋째 내향지, 넷째 배향지가 있습니다. 그 외 쓸만한 가지도 너무 복잡하면 솎아내는 게 좋겠죠. 지금까지 얘기한 솎음전정에 대한 여러 이야기는 어느 과수, 어느 수형에도 적용되는 공통적인 것입니다.